등운동 영상입니다. 먼저 턱걸이요. 그냥 일반적인 턱걸이 형태입니다. 첫 세트는 일반적으로 약간의 치팅과 가슴을 내밀고 저항값에 풀어내는데 집중하기. 최대 수축할 때 가슴을 최대한 내밀어서 바를 찍으려고도 한번 해보세요. 풀 때도 가슴을 내미는 거는 동일합니다. 약간의 하체의 반동을 동원하고 가슴을 최대한 최대 수축 때 내밀어 놓는 자세를 유지하기가 핵심인 거죠. 떨어질 때 잡아서 떨어지는 게 가장 큰 핵심이고요. 가슴은 꼭 내밀어 놓고요. 그 다음으로는 힘이 빠지기 시작할 때는 이 정도만 올리셔도 돼요. 이게 제 전부니까요. 이게 제 최대치니까요. 굳이 어떻게든 으그러뜨려서 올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. 매달려서 하는 턱걸이가 안 되면 이런 바닥에 발을 대고 하는 인버티드로우를 하셔도 됩니다. 가슴을 계속 내밀어 놓고 적당한 치팅을 쓰면서 해도 되고 아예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. 적당한 반동이 필요합니다. 각이 점점 더 올라올 텐데 그 각을 잡으려고 애쓰고 엉덩이만 이렇게 들어가는 그 느낌을 적당하게만 쓰는 거예요. 고립시켜 놓고 하체를 쓰지 말라는 게 아니라 쓰되 수동적으로 쓰는 거죠. 그래서 등이 주동적으로 능동적으로 움직이게 유도해 보세요. 느낌을 손을 잡고 이렇게 팔꿈치가 들어오게, 이렇게 들어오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팔꿈치가 안으로 빠져버리면 안 돼요. 그게 아니라 팔꿈치가 바깥으로 빠지게 되게, 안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. 등은 이완할 때는 동일합니다. 가슴을 계속 내밀어 놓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올라가는 힘을 팔의 힘이 아니라 등을 짜서 올라가는 느낌을 계속 느끼려고 노력해 보세요. 팔꿈치의 위치를 잘 보시면 최대한 이완할 때 팔꿈치가 각이 풀려버리는 현상이 자주 생깁니다. 그래서 꼭 팔꿈치가 유지된 채로 운동을 하셔야 되거든요. 그게 등이 계속 걸려있는 상태인 겁니다. 힘을 빼버리는 것과 늘리는 건 다른 개념입니다. 이런 반동의 힘을 마지막에 줘도 되고요. latpulldown입니다. 턱걸이와의 차이는 lat pulldown은 내 사지가 움직이는 거고 턱걸이는 내 몸이 움직이는 거죠. 가슴 계속 내밀어 놓고 유지한 채로 팔꿈치 각이 이제 돌지 않게 만들어 놓고 등 근육만 사용할 수 있게 당겼다 놨다 풀 때 저항을 하면서.
이걸 굳이 좁게 잡는다, 넓게 잡을 필요가 없어요. 좁게 잡아도 되는데 한 이 정도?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. 왜냐하면 넓게 잡으면 결국에는 이렇게 들어와지게 되거든. 팔꿈치 제어가 안 돼요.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만들 수 있으면 넓게 잡아도 됩니다. 근데 이제 좁게 잡은 상태에서는 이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지는 관리가 될 수 있으니까 등을 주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너무 좁게는 아니되 적당히 잡아놓고 몸 뒤로 약간 기울여 놓고 가슴 내밀어 놓고 걸었으면 그대로 내리기. 두 번의 반동이 일어나는 거예요. 이렇게 당기면서 흡, 아, 이렇게. 발, 무릎을, 발 뒤꿈치를 세워서 무릎을 꽝 박아 놓고 골반이 돌지 않게 같이 이렇게 돌 가능성이 많이 높아요. 그러면 고관절이, 고관절의 축이 이렇게 회전돼 버리면 결국 이렇게 들어오면 얘가 늘려놨어도 고관절이 이렇게 회전되면 결국 더 늘린 거죠. 좀 오버하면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도 괜찮은데 그거 하면 너무 축이 무너지니까 차라리 뒤꿈치를 올려놓고 하나의 방법인 겁니다. 이것도 잡아놓고 올려놓아서 내가 허벅지를 고정시켜서 고관절을 잡아놓고 들어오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좀 오버하면 이 손이 마치 양궁 시위 활 당기듯 얘를 당기는데 이렇게 되게, 이렇게 되게. 얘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얘를 잡아서 기대줘야 돼. 그래야 얘가 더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축의 힘도 좀 주고서 뒤꿈치 들어놓고 가슴 내밀고 회전을 하는데 너무 이렇게 꺾지는 말고 회전과 꺾이는 게 아니라 근육이 내려가게.